네, 오늘 반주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반주가 너무 좋아서 한 절 더 우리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의 평화와 은혜 안에서 여러분들께 아침 인사, 문안 인사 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에게 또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새벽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네. 오늘은 요한 기입새 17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을 이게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무제로 제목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여튼 지금 이 순간에 라는 제목으로, 지금 이 순간에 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오늘 본문을 함께 나누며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지난 새벽 제가 전했던 새벽 목요일 새벽 설교에 이어진 본문입니다. 지난 새벽 설교에서는 예수님의 지연에 관한 이야기를 했죠. 예수님이 delay를 하시는데 이틀 동안 delay를 하셨습니다. 그 지연이 뭔가 좀 해피엔딩을 맞지 않고 끝내 오빠의 죽음으로 끝났습니다. 오빠의 죽음으로 끝났는데 그걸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렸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자매 입장에서 성숙한 우리 신앙이라고 한다면 결코 무시하거나 간과해서 안 된다라고 우선 먼저 선포를 했습니다. 기다렸는데 오지 않았습니다. 바랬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일들은 신앙인들의 삶 안에서도 얼마든지, 그리고 우리 주변에 가까운 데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자매의 믿음이 부족하거나 <clears throat> 기도가 부족해서라고 아니면 기도가 잘못돼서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것, 우리는 신앙을 통해 상식적으로 알고 있음에도 우리가 하는 신앙 안에 상당히 이로 인해서 응답과 결과가 우리를 위축하게 하는, 또 도리어 우리를 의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는 그런 상황이 솔직하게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자매를 타박할 일이 아니고 이걸 성숙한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응답을 받지 못했거나 아니면 뭔가 상황에 대한 sad ending에 직면해 있는 우리 주변을 보면 우리가 결코 타박하거나 또 간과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본문에서 분명히 지난 본문에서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병이라 했습니다. 여튼 죽을 병에 우리의 눈은 먼저 갑니다. 아, 이게 죽지 않을 병이구나. 이거 살아날 병이구나. 그런데 죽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문장의 예수님의 핵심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더불어서 예수님께서는 지연된 이틀 동안 무엇을 했는지를 나눴습니다. 저도 이 본문을 수없이 읽어봤지만은 난생 처음으로 이 본문을 그렇게 읽게 하신 은혜 때문에 참 기뻤습니다. 예수님이 지연된 이틀 동안 기도하셨죠. 그 전장에 보면 마지막 부분에 요단 저편은 광야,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곳에서 머물러 계셨고 이런 요청을 받았고 이틀 동안 지연했던 장소입니다. 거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돌문을 옮겨 놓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돌문이 옮겨진 직후 아직 나사로는 나오지 않았던 때 그때 내 말을 들어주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마 거의 확실하게 그 이틀 동안 하나님의 뜻과 씨름했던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암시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나사로 얘기가 아니라 사실 이 사건을 통해서 나오는 모든 예수님의 말씀은 자신의 얘기를 암시한 겁니다. 절망으로 인해서 절망의 지연이죠. 그 지연이 된다는 건 안타깝고 설렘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절망이 점점 깊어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절망 가운데 숨겨진 정말 찬연한 소망, 부활, 이 예수님이 그 얘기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자매가 요청했을 때는 와달라고 했을 때는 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하고 나서 움직이셨습니다. 제자들이 거기 가면 돌 맞아 죽습니다 라고 가지 말라고, 그 베다니에 가지 말라고 만류했을 때 예수님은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기도했기 때문에 움직이셨습니다. 자매의 다급한 요청에도 또 제자들의 염려에도 그것 때문에 움직이거나 가거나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고 아버지의 뜻대로 움직였습니다. 기도하면 아버지의 뜻이 펼쳐지는 영광의 높이에 도달하게 됩니다. 일어날 일이 지연되거나 일어날 일이 당장 응답되지 않거나 실제로 실패나 절망으로 우리를 몰아넣어도 새로운 레벨에서 새로운 시야를 확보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뜻이 펼쳐지는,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레벨입니다. 신앙인은 그 레벨에 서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내 뜻이 내가 요청하는 게 이루어지는 것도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지만 실제 기도의 목적은 그 레벨의 새로운 시야를 확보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이던 아니면 요단강 저편에 이틀 동안 기도하셨던 곳이건 다 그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고 씨름하셨습니다.
그 레벨에서는 결국 합력하여 모든 걸 선으로 만들고 바꾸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죠. 그 영광을 신뢰하고 가거나 멈추거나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믿음은 기도에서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망원경이고 기도는 현실을 살아가게 만드는 현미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 삶에 그 기도의 능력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지난번 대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어지는 얘기니까요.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베다니에 오셨습니다. 한 오리 정도 3km밖에 되지 않는 예루살렘에서 지금 요단 저 위에 쪽에부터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였습니다. 3일이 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단 저편에서 베다니까지 북쪽에서 아래까지 이동 시간을 감안한다면 분명히 나흘째였다는 건 이틀을 지금 예수님이 지연하셨죠. 그 지연하고 있는 도중에 나사로가 사망했습니다. 예수님의 문상을 예수님이 문상을 하러 지금 오시는 발걸음인데 그거를 맞이한 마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21절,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상당히 중요한 하지만 아리송한 얘기를 마르다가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얘기를 마르다가 했습니다. 만약 여기 계셨더라면. 언젠가 소개했던 정현종의 시 모든 순간이 꽃봉오리인 것을 이라고 하는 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죠. 1년과 마지막 부분의 한 행만 소개하면 나는 가끔 후회한다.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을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 그러니까 이 만약이라고 하는 것, 이건 시계를 어느 순간으로 되돌려 놓고 싶은 아쉬움인 거죠. 그래서 그 시계가 되돌려진 그곳에서 무언가 상황을 바꿀 수 있겠다는 그런 가능성이 오늘 내 삶의 후회로 다가오는 겁니다. 이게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마 한 명도 없을 거려. 그래서 인간일 거려. 그래서 신앙을 갖게 되고 그래서 종교를 갖게 되는 걸 거려. <clears throat> 나는 후회 안 해. 그렇게 저도 젊을 때 가능한 한 그거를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확대시켜 살아보려고 현실에 대한 자신감이겠죠. 하지만 살면 살수록 후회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게 인간인 거죠.
과거만 바뀌면, 어느 한순간만 바뀌면 내가 오늘 서 있는 현재 아니면 다가올 미래의 일들이 전혀 다르게 펼쳐질 수 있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주님, 주께서 거기 계셨더라면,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렇게 마르다처럼 우리도 후회를 하며 삽니다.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상황이 바뀌었을 텐데요. 충분히 그랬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 말이, 물론 우리는 마르다 하면 이류로 생각을 합니다. 늘 부엌에서 일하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마르다의 행동이나 처신과 말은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보다는 약간 상회를 한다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전 이것도 마르다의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계셨다면 오빠는 죽지 않았다는 것, 이거 적지 않은 믿음입니다. 어디 장례식 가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런데 오빠는 죽었습니다. 무용지물인 후회이지만 예수님이 계시면 바뀐다. 예수님이 계시면 바뀐다. 이게 확고부동하게 있는 그의 겨자씨 하나의 믿음이라고 표현을 해본다면 그 믿음조차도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랑 함께 계시면, 주님이 그때 계셨으면, 주님이 나에게 다가올 일에 함께 계신다면 그 상황은 분명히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상회를 하는 귀한 것으로 바뀔 줄 믿는 그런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2절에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clears throat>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상당히 이게 복합적인 얘기를 지금 아리송한 얘기를 마르다가 하고 있습니다. 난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마르다의 믿음 평균 이상입니다. 예수님이 이제라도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이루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니, 과거에 여기 계셨으면 내 오빠 안 죽었을 겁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거죠. 지금이라도 이제라도 주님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거기에 응답해 주실 겁니다. 그렇게 마르다는 믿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어떻게 우리가 타박할 믿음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나 여러분들보다 상회하면 상회했지 평균 이하의 믿음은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마르다의 믿음은 현실을 바꾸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좋은 믿음이었는데 예수님이 오늘 보시기에 마르다의 믿음은 자신의 현실을 바꾸는 것보다 단순한 위로였고 전통에 휩쓸려 있는 <clears throat> 그런 형태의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거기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23절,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clears throat> 마르다가 말합니다. 24절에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믿었던 거는 뭐냐면 마지막 날의 오빠의 부활입니다. 이건 오늘날 우리가 장례식에서 다 가지고 있는 최상위의 믿음입니다. 제가 경험하고 보고 제가 선포했던 <clears throat> 장례식에서 최상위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함께 장례식을 위로하고 있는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교의 정통신앙입니다. 당시에 사두개인 같은 일부 유대인만 빼놓고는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거든요. 그 아주, 아주 적은 유대인들 빼놓고는 대부분 유대인들은 다니엘 12장 3절 말씀을 통해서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의 부활을 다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감람산, 예루살렘 동편의 감람산 언덕에 지금도 가보면 전부 거기에 묻혀 있습니다. 무덤들이 있습니다. 다니엘 12장 3절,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스타에 대한 개념, 별에 대한 그런 소망, 그리고 그렇게 빛나게 부활하는 소망, 다니엘 12장 3절이 지금도 유대인들에게는 중요한 소망입니다. 이사야 65장 66장 새하늘과 새 땅의 신앙을 그들은 당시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르다는 당연히 유대인이었고, 마르다는 당연히 이걸 믿었고, 이 위로를 예수님께 부탁한 겁니다. 문상하러 오신 예수님께 부탁한 거죠. 여기까지는 그래도 우리 중에 신앙이 깊은 분이라면 아주 마르다와 흡사한 모습입니다. 주님 여기 계셨으면 내 오빠 안 죽었을 겁니다. 주님 지금이라도 기도하시면, 주님이 지금이라도 기도하시면 아버지가 응답해 주실 겁니다. 세 번째, 역사의 마지막 끝에는 우리가 다 잘 될 겁니다. 그 종말의 때에는 전부 다 하나님이 다 우리를 새롭게 단장해 주실 겁니다. 이 세 가지 전부 다 신앙, 성서에서 온 신앙입니다.
마르다가 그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도 그 믿음을 향해 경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과거의 후회가 포함되어 있는 절반의 믿음이었고, 미래의 끝, 역사의 끝, 시간의 끝에 이루어질 그런 절반의 믿음입니다. 그 절반의 믿음들이라도 그걸 가지고 오늘 현실에 우리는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마르다처럼 그런 신앙을 우리는 로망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결코 얕지 않습니다. 우리 장래식이 충분히 일어날 일이고 우리가 기대할 신앙의 모습입니다. 마르다가 보여준 솔직하고 견고한 믿음으로 우리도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주께서 계셨다면 바꾸실 수 있다고 하는 믿음. 역사의 끝에 찬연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바꾸시고 우리를 다시 회복하고 살리시고 부활하실 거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마르다의 믿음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셨는지를 살펴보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 정도에 머물지는 않으셨습니다. 23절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clears throat> 과거를 들여다보며 가능했겠다 싶은 일, 마르다에겐 있었죠. 아, 계셨으면 나을 겁니다. 상황 바뀌었을 겁니다. 과거를 들여다보며 가능했겠다고 싶은 일. 하지만 이제는 불가능한 일. 그거 허망하게 꿈꾸지 말라는 겁니다. 과거에 충분히 가능했는데 현재는 불가능한 일. 신앙에는 거기에 매몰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거는 다시 살아나고 안 살아나고 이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도 물론 포함되어 있겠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삶을 통해 자기에게 닥쳐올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예견하면서 이 말씀은 지나간 일에 대해서 가능했는데 오늘 전혀 불가능한 일에 네 마음 뺏김에 사는 건 신앙에 전혀 도움되지 않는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렇게 마음 뺏기며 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죠. 만약이라고 하는 것을 거기에 대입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신앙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바로 당장 오늘 현재 여기부터 시작되는 미래를 말씀합니다. 역사의 끝을 말씀한 게 아니라 그 미래가 현실과 아주 멀리 떨어진 역사의 끝, 그것도 마지막 종말의 때가 아니라 오늘 지금 현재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미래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미래, 네 오라비가 다시 다시 살아나리라, 이건 미래입니다. 이 미래는 느닷없이 지금 현재로 막 박도하여 파고들고 있는, 개입하고 있는 그 미래입니다. 그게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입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미래, 오늘부터 시작되는 미래, 그 미래는 지금을 향해 침투해 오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미래가 현재로 들이닥치는 것, 내일에 대한 소망이 역사의 끝에 머무는 게 아니라 단지 우리를 위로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내 삶을 뒤바꿔 놓는 것, 내 삶의 태도와 자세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수 있는 것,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하늘과 땅은 우리는 만날 수 없습니다. 지평선 가봐도 또 지평선이 있고 지구는 둥글고 우주는 무한대로 넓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착시현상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다 압니다. 하늘과 땅은 맞닿을 수 없다. 그 절연한 한계를 늘 체감하며 삽니다. <clears throat> 하늘을 닿고 싶지만, 하나님을 향해 소망하고 싶지만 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는 겁니다. 믿으라는 겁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맞닿는 것, 그게 예수님의 기도이고, 저 역사의 끝이건 미래건 그것이 오늘 현실에 침투해오는 것, 미래가 지금과 맞닿는 것, 그것이 참된 신앙이고 기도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미래의 사건이 현재에 서 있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25절 유명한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부활을 교리나 사건이 아니라 나 자체다. 나는 부활이다. 내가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25절 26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걸 네가 믿느냐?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도 다시 삽니다. 또 우리가 살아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살아서 믿지 아니하면, 믿으면 영원히 산다? 이게 바로 미래가 지금 현실을 지배하는 겁니다. 내가 과거에 죽어서도 살지만 살아서 지금 믿으면 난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장래는 하나의 관문, 새로운 문일 뿐 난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미래가 지금의 현실, 바로 여기를 지배하는 겁니다. 이거는 마르다의 신앙과는 완전 뒤바뀌어져 있는 예수님의 새로운 새로운 신앙의 방향입니다. 예수님이라면 과거도 바꿀 뿐 아니라 예수님이라면 미래도 바꾸고 그 미래로 오늘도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 조망하게 해주신 신앙입니다. 이때야 마르다가 이렇게 믿습니다. 27절에 오늘 마지막 절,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이 이 베드로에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에 베드로가 대답했던 가장 완벽해 보이는 신앙 고백, 그 신앙 고백과 동일하게 마르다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기를 축복합니다. 큰 믿음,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와 오늘의 현재의 삶을 그렇게 바꿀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 그 믿음을 우리도 새롭게 충만하게 갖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을 펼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과거에 있는 일, 또 미래에 있는 일이 어떤 상황에서 오늘의 현실의 삶에 바꿔주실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나는 그분을 어떻게 믿고 있는가? 그냥 과거에 그분이 계셨으면, 내가 조금 더 잘했으면, 내가 좀 기도했으면, 오늘은 전혀 바꿔지지 않고 불가능한 일에 내 마음을 빼앗겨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그러지 않고 주님이 과거건 미래건 그 역사의 끝이건 어디시건 주님과 함께라면, 주님이시라면 오늘 내가 서 있는 이 삶, 내가 살아갈 오늘 토요일의 하루, 주님께서 바꾸어 주시는 걸 믿고 의지하고 힘차게 용기 있게 견고하게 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순간에 라는 제목의 이 말씀 우리 가지고 기도하고, 또 내일 무엇보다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순간, 시간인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내일 찬양대를 위해, 또 내일 모든 예배 순서를 위해, 또 예배 받을 만한 나를 위해, 예배 드려야 되는데 드리지 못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또 우리 모든 교회 안에 다음 세대 예배를 위해, 뉴욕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예배를 위해, 또 예배를 준비해야 될 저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오늘 12시에 있게 될 조동현 장로님의 자녀 결혼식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로 여기 지금 우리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수동적이고 또 피동적이고 또 패배에 익숙하고 낙심에 있는데, 하나님, 그래도 신앙을 가진 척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 삶에 동행하여 찾아와 주시고 또 오늘 우리 삶을 바꿔주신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오늘을 바꾸어 가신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하루가 매일매일이 되게 하여 주시고 늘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 거룩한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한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갑절의 만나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내일 우리의 영과 육이 다 쉼을 얻게 하시고 분주하고 바쁜 모든 직장과 일상이 쉬어야 되겠다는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배드리는 하루 되도록 오늘 하루 우리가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축복해 주시고 원근각지에 있는 모든 자녀들 주님 경외하며 주님께 예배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마음을 지금 바로 여기 만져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겸손히 엎드리는 기도자로 삼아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 강건케 해주시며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 예정되어 있는 결혼 예배 새로운 가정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우리 삶을 의탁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